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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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케이스케.
우와. 어, 참, 요이미야, 너한테 불꽃은 뭐야? 요이미야? 어, 어, 어. 아, 아, 대만족이야. 이번 불꽃 축제도 너무 예뻐서 울 뻔했잖아. 진짜 운 건 아니겠지? 눈가가 촉촉하긴 한데. 참, 맨 처음에 그 엄청 큰 금색 불꽃 봤어? <laughs> 그게 내가 아버지한테 부탁한 너희들의 선물이야. 우와, 진짜 대단하던걸. 제일 기억에 남아. <laughs> 그럼 됐어. 그 불꽃이 너희 기억 속에 오래 남길 바랐거든. 너희가 어딜 가든 무슨 일이 있든 동요되고 지칠 때 적어도 오늘 본 불꽃을 떠올려줬으면 해. 그 불꽃은 시간이 지날수록 너희 마음속에서 더 아름답게 피어날 거야. 아, 맞다. 그럼 이제 너희도 내 손님이네. <laughs> 자, 쪽지 받아. 금색 불꽃을 다시 보고 싶으면 언제든 찾아와. <laughs> 근데 요이미야, 불꽃 볼 땐 완전 다른 사람 같았어. 아무것도 안 들리는 것처럼 말도 안 하고. 음, 들리긴 했어. 그냥 불꽃 볼 땐 말을 안 하는 게 내 습관이라. 직접 만든 작품이 하늘로 쏘아 올려지는 걸 조용히 지켜보는 건 신성하고 의미 있는 일이거든. 아까 나한테 불꽃이 어떤 의미냐고 물었지? 응, 응! 음, 배를 준비해준 코이치한텐 셋째 누나와의 우정을 기념하기 위해서였잖아. 케이스케의 부모님은 결혼을 기념하기 위해서였고. 그리고 케이스케랑 사쿠지로가 기념하려던 건... 음... 맞아! 신념! 나한테 있어선 <laughs> 솔직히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 에? 엄청 쇼킹한 대답을 예상했는데. 사실 물어본 사람이 없었거든. 이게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한 적도 없고.
그냥 우연히 나가노하라 가문에서 태어나 우연히 아버지한테 폭죽 만드는 걸 배운 거지. 우연히 많은 사람을 만나 수많은 이야기를 듣게 됐고 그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폭죽에 담아 쏘아 올린다는 걸 알게 됐어. 한순간에 사라져버리는 폭죽은 쇼군이 바라는 영원이랑 가장 먼 물건이지. 하지만 폭죽에 담긴 모두의 염원은 결코 사라지지 않아. 그게 폭죽이 존재하는 이유고, 더 이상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으면 폭죽은 사라지겠지. 폭죽에 그리움을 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나가노하라는 반드시 존재해야 해. 안 그러면 모두의 마음을 저버리는 거잖아? <laughs> 그거 알아? 난 복잡한 일은 생각을 잘 안 하는 편이지만 나가노하라 가문에서 태어나 예쁜 폭죽을 많이 만들 수 있어서 정말 자랑스러워.